재은이는 재은이는 선영이 매로 남자친구 좋은 친구 하나 물기.
응.
갑자기?
<laughs>
재은이는 안 간대요.
제일
재은이도 세뱃돈 주네. 어허.
아이고.
아이고, 우리 재은이 최고네.
아이고, 아이고, 재현이 진짜 키운 말하네.
그래, 고 앉아 있어. 엄마 엄마. 세뱃돈 아들 줘 얼른.
이건 재현이 돈을 이거 내가 저축해놔야지.
<laughs> 저축이나.
안 쓰고, 안 쓰고, 안 쓰고 저축해놔야 돼.
그래.
이거 이거 할머니 드려야지.
저축 해놨다. 재은이 시집 갈 때 줄게.
이거 화장품.
어야. 어, 그래.
세배라 빨리.
고마워.
둘이 세배라. 재현이, 자, 나는 날 천, 천 원만 줘야 돼.
천 원만 줘, 천 원만.
천 원, 천 원. 적지만 할 수 없다.
어.
할래? 천 원 줘도 되겠나?
고맙, 고맙습니다.
말해봐. 천 원 받아 되겠나, 안 되겠나? 어?
어떡해.
왜 말을 안 해?
네. 네, 그래.
천 원 받아 되겠나? 야, 말을 안 해.
안 줘도 돼요, 이렇게. 천 원도 감사합니다, 그래.
어떡해요.
왜래?
응. 할아버지 돈도 안 버는데 뭐 천 원도 괜찮아, 이렇게.
더 줄까? 어?
감사합니다. 그래 빨리 받아.
어?
감사합니다.
어?
감사.
더 줄까?
감사합니다. 그래 빨리.
감사합니다.
어?
네.
야, 뭐래, 그러?
수영이 울겠다. 수영이 울겠어.
더, 더 줄까?
이거면 된다 하잖아.
된다 그러잖아요, 아버지.
야, 말 안 하잖아. 에이, 참, 되나? 자, 그거 어?
진짜요?
진짜 그게.
만 원짜리로 줘, 만 원짜리.
잘 봐라. 나 오늘
감사합니다.
아유.
재현이도 세 번 내가
깜짝 놀래잖아요.
어. <laughs> 재은이는 주고받고 그러네.
아, 천 원 주려 그냥.
기분이다.
나가 왜 천 원 주는가 하면 니가 그 표창장을 안 받아가지고 그래 내가 천 원만 주려고 그러기라.
상 받았어요.
몇 장 받았는데?
줘봐. 천 원짜리 오만 원 줘봐. 재현이하고 바꿔.
한 장도 어?
저 오만.
뭐 천.